자, shorts 또 찍습니다. 아, 제가 라이브를 켜도 사람이 안 들어오고 후원도 안 들어오고, 음. 아, 그러니까 재미가 없어서 라이브를 못하고, 음, shorts를 주로 찍는 거 아시죠? 음, 내가 몇 번 얘기했습니다. 제가 shorts를 자주 올린다고, 어, 귀찮으신 분은 제 채널을 취소를 하세요. 구독 취소를. <laughs> 어? 올릴 때마다 어, 오늘은 이놈이 어디를 갔나, 어, 오늘은 이놈이 또 어떤 얘기를 하나, 어, 음, 궁금하신 분들은 계속 구독을 유지하시고, 아, 이놈 하루에도 shorts를 도대체 몇 번을 찍나, 아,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은 제 채널을 구독을 취소하시기 바랍니다. 아. 자, 요 김치찌개입니다. 예, 우리 마누라가, 이쁜 마누라가 맨날 끓여주는 김치찌개입니다. 제가 김치찌개를 그렇게 좋아한다고 얘기를 했더니 맨날 김치찌개만 끓여줍니다. 김치찌개만. 근데 그래 끓여줄 때마다 너무 맛있어. <laughs> 그러니까 맨날 김치찌개를 끓여줘도 내가 왜 김치찌개만 끓여주냐고 말을 못해. 너무 맛있기 때문에. 음. 자, 잘 끓고 있습니다. 아. 그리고 아까 뭐 곱창을 또 시킨 게 왔다고 하던데, 아, 제가 오면은 같이 먹겠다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아이가 먼저 먹고 자라고 그랬는데 그냥 안 먹고 자나 봅니다. 아, 들어오니까 자고 있어요. 음. 그래서 김치찌개는 내일이나 또 와이프랑 같이 먹고, 오늘 이 또 맛있게 끓여놓은 김치찌개를 먹고 저도 잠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감사합니다, 여러분. 어쨌거나 저쨌거나, 음. 아, 저는 그래도, 아, 마누라 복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우리 이렇게 맨날, 어, 맨날, 맨날 이렇게 김치찌개 끓여주는 우리 마누라가 없으면 제가 무슨 재미로 살겠습니까? 자, 맛있게 먹고 자겠습니다. 여러분, 감사합니다.